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은행이 왜 환매조건부채권을 발행하는지에 대해 빠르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국은행이 환매조건부채권, 즉 RP를 발행하는 주된 이유는 시중의 유동성을 조절하기 위해서입니다. 환매조건부채권 발행은 한국은행이 일시적으로 시중에서 자금을 흡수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주요 도구 중 하나입니다. 만약 시중에 돈이 너무 많아 인플레이션 우려가 생기거나 금융시장의 과열이 우려될 때 한국은행은 환매조건부채권을 통해 시중은행들로부터 일정 기간 동안 자금을 빌려 시중의 유동성을 조절하게 됩니다. 이는 일종의 통화정책 수단으로 추후 약속된 시점에 이 채권을 다시 사들여 자금을 시중에 반환함으로써 유동성을 관리합니다. 이러한 조치를 통해 한국은행은 금리 안정과 물가 안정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환매조건부채권 발행은 한국은행이 시중의 돈의 양을 조절하여 경제를 안정시키고 금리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중요한 도구인 것입니다. 간단히 요약하면 한국은행이 환매조건부채권을 발행하는 이유는 시중의 유동성 조절을 통해 금리와 물가 안정을 도모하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환매조건부채권에 대한 간단하고 명확한 이해를 도와드렸습니다. 다음 뉴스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